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대학원 진학에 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경제학과 일반대학원 준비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까 합니다. 생각보다 학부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재학생이나 졸업생들조차도 일반대학원 경제학과에 관한 정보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오해도 많고 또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셔서 이런 분들을, 이런 분들에게 정보 제공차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반대학원 경제학과는 뭐를 배울까요? 일단은 뭐 크게 두 가지입니다. 수리적인 방법론이죠. 우리가 학부에서 배우는 이런 경제 이론들, 이런 것들을 수리적으로 증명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론적으로 어떻게 탄생이 되었고 또 어떤 수리적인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이렇게 교과서까지 실리게 됐는지 그런 어, 이론적인 배경, 수리적인 방법론을 배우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이론들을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계량, 모, 계량 모델을 만들어서 그리고 실증 분석이라는 이름으로 어, 데이터 워크를 통해서 어, 실제 경제 이론들이 실제 데이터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작용을 하는지를 알아보는 어, 이런 실증 분석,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들어서는 좀 간단해 보일지 몰라도 생각보다 이거를 공부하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이유는 경제학적인 이런 배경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무엇보다 어, 상당히 좀 높은 수준의 수학적, 통계적인 지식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 경제학으로 대학원을 진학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절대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안타까운 것은 그냥 학부 때 경제학 배워보니까 재밌네, 멋있네, 그럴싸하네, 그리고 되게 있어 보인다 이래갖고 진학하려는 분들이 많지만 절대로 경제학은 그런 단순한 호기심이나 재미 이런 걸로만 가지고 진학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닙니다. 후반부에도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경제학은 상당히 좀 고차원적인 그 학문 분야고, 그리고 실제로 사회과학의 꽃이라는 이런 닉네임이 있을 정도입니다. 경제학이 모든 사회과학의 총집결체, 심지어 자연과학, 공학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렇게 흡수하는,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어려운 학문 중에 하나가 경제학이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문과나 사회과학 계열에서는 가장 공부하기 어려운 어, 과목이나 분야가 경제학이라고 좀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없이 입학을 하거나 단순한 호기심으로 경제학 쪽으로 대학원 진학하는 것은 제가 어, 말리고 싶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제 뭐 어쨌든 이제 판단이 섰어요. 여러분이 정말 경제학을 계속 공부하고 싶고 이런 전공을 살려서 뭔가를 계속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오해와 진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경제학과 대학원을 가려면 경제학 과목을 많이 들어야 돼라고 착각을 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경제학은 딱 세 개만 들으면 됩니다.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계량경제학 요 세 과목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과목들은요, 뭐 들으면 좋지만은 안 듣는다고 입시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이 세 과목 말고 좀 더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입시에 도움이 될 만한 과목들은 뭐 계량 이, 그러니까 계량 일, 이 이렇게 나눠, 일과 이 이렇게 나눠서 가르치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보통 계량 일은 이제 전통적인 계량 경제학의 영역들이고요. 계량 경제학 이는 시계열 분석을 보통 많이 다루고 있는데, 뭐 계량 경제학 이, 계량 경제학 이라는 과목도 좋고, 그리고 이제 미시경제학이나 응용미시 쪽에 관심 많은 분들은 게임 이론이나 수리경제학 이런 과목들 들어주시면은 대학원 진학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그 기본 세 과목, 경제학 세 과목을 빼놓고는 수학 과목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어서 수학이라는 거는 공업, 공업수학이나 그리고 경영학과나 경제학과에서 배우는 경제수학, 경영통계수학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수학과에서 개설된 수학과 과목으로 들으셔야 되는데 뭘 들으셔야 돼요? 요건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 잘 경청해 주세요. 미적분 일, 미적분 이, 선형대수, 해석학 일, 수리통계학 요거까지는 완전 필수입니다. 요 과목들을 안 들으시면요, 적어도 스카이대 그리고 서강대까지 요 네 개 대학에서는 여러분 대학원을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진짜 첫 학기도 못 버팁니다. 이거 제가 농담으로 드린 말씀이 아니라 이거 안 됩니다. 이건 입학해서도 여러분이 따라갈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가 없으면은 여러분 아예 운 좋게 입학을 해도 못 따라갑니다. 이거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드리, 이 말씀드린 어, 이 다섯 과목은 여러분이 미국을 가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던 전 세계 어디서 공부해도 석사 이상에서는 이 다섯 과목은 필수입니다. 물론 이제 가끔 이런 말씀하세요. 아, 우리 교수님은 뭐 지금 육십 세고 오십오 세고 이러신데 수학 하나도 안 듣고도 유학 잘 갔다 오시고 뭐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석박사 다 했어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때는요 방법론이 이렇게 지금처럼 어렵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 수학 다섯 과목을 듣지 않으면 여러분이 한 학기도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상위권 대학으로 갈수록 더 많은 수리적인 이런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추가로 더 들으면 좋을 과목들, 미분방정식, 해석학 이, 해석학 이, 그리고 확률론, 수리통계학 이, 선형대수 이, 보통 선형대수 이라고 불리는 과목은 이제 벡터 해석 뭐 이런 이름으로 개설되어 있는데요. 이런 과목들, 그리고 통계학과나 수학과에서 개설된 시계열 분석, 이런 과목들도 들어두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아까 다섯 가지 과목, 미적분 일, 미적분 이, 선형대수, 해석학 일, 수리통계학, 요 다섯 과목은 여러분이 꼭 들으셔야만 대학원에서 무사히 공부를 따라갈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우리나라에 있는 이제, 이제 유명한 대학원 경제학과는 이제 어떤 곳이 있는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크게 어, 한 네 가지 정도 티어로 나눠집니다. 경제학과가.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이 다 잘 아시는 명실상부 우리나라의 최고의 대학 서울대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티어가 연대, 고대, 서강대 이렇게 세 학교가 이제 두 번째 티어고, 그 다음이 성대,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 이화여대 요 정도까지가 이제 세 번째 티어. 그리고 네 번째 티어는 그 이외 대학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서울대와 연고대의 그 수준 차이나 여러 가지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적어도 경제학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서강대학교가 여러분 알다시피 서강학파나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경제학으로 유명하고, 그리고 교수진 자체가 거의 연고대와 크게 뭐 빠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좋은 교수님들도 많고 실력 있는 교수님들, 그리고 경제학과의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연대, 고대, 서강대학교 이 세 학교를 같은 티어로 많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성균관대, 한양대, 이화여대가 이 세 학교들과의 또 차이, 차이가 좀 납니다. 어쨌든 크게 세 가지라는 거죠. 서울대, 그 다음에 연고, 서강대, 그 다음에 성대, 한양대, 이대, 이렇게 세 가지 티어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티어는 그 이외 대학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입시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되냐? 이 세 학교가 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 세 가지 티어, 네 가지 티어가 다 다른데요. 일단 서울대에 대해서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서울대는 일단은 텝스와 토플 점수가 있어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울대는 특이하게 필답고사라고 일종의 필기시험을 봅니다. 미시, 거시, 경제통계 이 세 과목을 보는데요. 그런 유형이나 난이도나 이런 것은 서울대에서 공개를 안 하고 있고 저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다만 제가 듣기로는 어, 여러분이 그렇게 대비를 못할 정도 수준은 아니라고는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몰라서가 아니라요. 좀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 집, 이 필답고사에 대한 질문을 받지 않는다고 아예 홈페이지에 공식적으로 써놨을 정도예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좀 불편해하시는 것 같고, 저도 어, 뭐 이런 얘기를 굳이 영상에서 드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 여러분이 충분히 준비하면 다 대비가 가능한 수준이다라고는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직속 후배 하나를 서울대 대학원 경제학과에 입학하는 것을 제가 도와드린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그 친구는 지금 서울대학교 대학원 경제학과 무사히 잘 졸업해서 어, 현재 이제 또 연구기관에 경제연구소에 잘 근무하고 있는데요. 어찌되었든 그 친구한테 얘기 듣기로도 그렇게 뭐 대비를 못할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제가 알지만은 말씀을 안 드립니다. 하지만 충분히 대비 가능합니다. 쫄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 필답고사를 통과한 사람에 한해서만 면접을 봅니다. 그래서 서울대는 또 특이하게, 어, 지도, 어, 지도교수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어쨌든 그 전적 대학, 여러분이 대, 졸업한, 졸업 예정인, 졸업 예정이거나 졸업하는 그 학부의 교수님에게 추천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경제학과 출신이 아니어도 다른 과더라도 경제학 교수님한테는 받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 뭐 내가 영문과인데 경제학 무슨 부전공이나 복수전공 하면서 입시 준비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의 경제학과 교수님께 추천서를 받아야 되겠죠. 어쨌든 추천서가 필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울대에 지원하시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것은, 서울대학교는 미국 스타일로 이제 석박사 통합 과정만 뽑기로 이제 많이 결정이 나 있고, 이거를 이미 이천십팔 년 재작년부터 이미 언론과 여러 가지 공시가 돼 있는데, 아직도 약간 내부적으로 이게 좀 조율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구체적인 거는 매, 매번 나오는 입시 요강을 충분히 꼼꼼히 좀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는 석박사 통합 과정만 뽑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 나 알겠는데 나는 박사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일단 입학을 하셔갖고 이 년이 지난 후에 석사학위 논문을 쓰시고 이게 석사로만 졸업할 수 있는 그런 길들도 열어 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일단 이 오 년, 육 년짜리인 이, 이 석박사 통합 과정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쨌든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그거 읽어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 하는지 무슨 말씀 드렸는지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대는 또 조금 더 특이한 또 입학 구조인데요. 연대는 제가 알기로 추천서가 없어요. 대신 학업계획서는 잘 써야 되고, 어, 아, 서울대도 학업계획서 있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 음. 연대는 어쨌든 추천서는 없는데 연대는 특이하게 서류로 일 차 스크리닝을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학점이나 이런 컷이 높아요, 되게. 그래서 연대로 가실 분들은 상당히 학점을 거의 만점에 가깝게 열심히 좀 높게 찍으셔야 좀 이 스크리닝을 통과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수학 과목 상당히 많이 들으셔야 되고 수학 과목도 에이 제로 이상 잘 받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크리닝을 통과한 친구들에 한해서 면접을 봅니다. 그래서 면접은 단순히 그냥 뭐 인성 면접이나 무슨 뭐 지원 동기 이런 거 물어보는 것뿐만 아니라 전공 지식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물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공 지식에 대한 것도 면접 준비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고대 같은 경우는 스크리닝 같은 건 없는 것 같은데 면접에서 전공 지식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강대도 마찬가지로 면접에서 전공 지식을 물어보는데 서강대학교는 생각보다 면접이 까다롭다는 평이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지도를 해보면은 서강대학교 면접이 까다로웠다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서강대는 교수님들마다 편차가 상당히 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이제 미시, 미시 경제학, 미시계통을 어, 전공하신 교수님들이 들어오면 상당히 좀 면접이 어렵다는 음, 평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꼼꼼하게 좀 전공 지식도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성균관대, 한양대, 이화여대는요, 상당히 교수님들께서 나이스하고 편하게 면접을 잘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상당히 무난하다. 그리고 이게 좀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면은 그래도 교수님들께서 좋게 봐주신다. 뭐 이런 평입니다. 어찌되었든 학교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드리는 말씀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사실 경제학은 제가 분명히 말씀, 말씀드리지만 석사만 이 년 더해서 취업용으로 가는 학문이 절대 아닙니다. 정말 명심하십시오. 경제학은 취업용 대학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착각을 하세요. 내가 이 년 조금 더해서 좋은 학벌 달고 조금 더 좀 깊이 있는 공부를 해갖고 취업용 좀 더 좋은 데 취직하겠다, 취업하겠다 라고 경제학은 가시면 안 돼요. 일단 경제학 석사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어요. 물론 있긴 있어요. 국제연구, 국제경제연구소의 석사급 연구원, 증권사 애널리스트, 은행 본부부서, 그리고 뭐 공공기관이나 유관기관의 조사부 이런 데 있긴 있는데 상당히 좁은 길이에요. 상당히 적게 뽑고 좁은 길이라고요. 웬만해서는 이렇게 들어가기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사실 경제학은 대부분 박사학위까지 다 하는 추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경제학은 기본적으로 다 박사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의외로 박사까지 하시면은 길은 되게 넓어요. 경제학 박사가 받기가 어렵고 또 하시는 분들이 적어서 그렇지, 사실 경제학 박사 받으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어, 상위권에서 받으면은 갈 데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대학 교수도 될 수 있고, 우리나라에 수많은 국제경제연구소도 있고 민간경제연구소도 있고 기업의 본부부서도 갈 수 있습니다. 뭐 기획실, 기획실 같은데 예전에 무슨 그룹사, 뭐 미래전략실 이런 데들도 경제학 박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로펌에도 경제학 박사 있고요. 그리고 은행이나 증권사의 본부, 그리고 공공기관에도 박사, 경제학 박사를 뽑는 곳들도 제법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취업용으로 경제학 석사, 경제학 일반대학원에 가신다는 것은 사실 좀 여러분이 좀 이런 걸 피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좀 말리고 싶어요. 정말 순수하게 경제학을 공부하고 싶고, 그리고 경제학 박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뭔가 여러분이 더 전문 분야에서 또 여러분의 전공을 살려서 뭔가 이렇게 잡을 풀어가시고 인생을 풀어가실 분들에게는 상당히 경제학이 매력적이고 상당히 또 파워풀한 또 학위가 되고 또 파워풀한 전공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직접 또 경험을 한 거기 때문에 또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경제학 대학원에 진학하기에는 어, 여러분 잘 좀 진로적인 부분을 고민해 주시기 바라고, 저는 오히려 석사만 딱 받고 이 년 더해서 진출하기에는 뭐 요즘 뭐 이제 뜨고 있는 데이터 사이언스, 뭐 통계학 이런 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경제학 전공자라고 무조건 경제학 대학원만 가는 게 능사가 아니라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 준비를 좀 많이 해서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이나 통계 대학원, 통계학 대학원 이런 쪽도 좋은 것 같고, 경영학과도 괜찮아요. 일반 대학원 경영학과 가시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근데 경제학은 좀 취업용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이제 좀 특수대학원 얘기하겠습니다. 사실 경제학은 특수대학원이 우리나라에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 서강대학교 경제대학원이라고 야간에 특수대학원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조금 다른 특수대학원과 좀 다른 게 뭐냐면요. 보통 다른 특수대학원, 경영대학원이나 언론홍보대학원 이런 다른 특수대학원은 학점 비중이 크지 않은데 여기는 학구적인 좀 과정이라고 보통 해요. 특수대학원인데도 불구하고 공부량도 많고 학업 부담도 좀 꽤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학점이나 이런 스펙 같은 것도 많이 보고, 특히 지금 어떤 직장에 다니냐 이런 걸 많이 본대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가 금융권 종사자다, 대기업 사원이다 이런 것들을 많이 본대. 실제로 그래서 금융업 종, 금융권 종사자나 대기업에 지금 재직 중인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다니세요. 스펙도 많이 보고 어, 상당히 학업적인 특수대학원을 알려져 있습니다. 두 학교 모두 좋아요. 뭐 크게 이거는 뭐 어느 어디를 가야 더 좋다 이런 거 없습니다. 실제로 제 친척분 한 분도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졸업하시고 어, 은행 다니시면서 서강대 경제대학원 진학하셔갖고 아주 잘 졸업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정말 좋대요. 공부도 많이 시키고 되게 좋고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상당히 자극도 됐다. 그리고 또 인터넷이나 다른 데서 제가 검색해서 본 분들 중에서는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 갔는데 너무 좋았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두 학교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두 학교 다 좋은 학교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고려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대학원도, 이 특수대학원이 경제대학원도 충분히 네트워킹 가능하니까 어, 그냥 나는 뻔한 경영대학원, 남들 다 가는 경영대학원이나 뭐 이런 데 가기 좀 싫다 이런 분들은 어, 그리고 그중에 좀 스펙이 좀 되는 분들이라면 어, 연대나 서강대 경제대학원, 특수대학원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